지금은 탁구를 치고 있습니다. 지금 아야 아야 아 지금 유튜브 찍고 있는데 너 나와. 그러면 너네 찍어도 돼? 오케이, 자, let's go! 아, 자, 인사 한 번만 해주세요. 인사.
안녕하세요.
지금 앞머리가 정말 마음에 안 들지만 영은이 인터뷰를 들어가겠습니다. 민지씨, 영은씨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체육 시간에?
저희 숨쉬기 운동한대요.
한번 나오죠. 안녕. 아. 니랑 안 놀아. 아예 이오 <clears throat> 아예 이오 가느다라 마법사 아주 착하다 봐. 너 나 아니야. 이거 한번 나올래? 이거 유튜브야.
아니야.
<laughs>
영상을 계속 찍다 보니까 웃음이 터지고 말도 이상하게 나오고 해서 정말 여러 번 오랫동안 찍었던 것 같아요. 하다 보니까 마음에 안 드는 부분도 많고 그래서 자꾸 고치고 고치고 정말 힘든 시간이었습니다.
자주 놀러오세요. 졸쭉 졸쭉. 가자 가자, 끝이야 끝이야.
안녕하세요.
누나, 차 타고 왔나 오늘?
아니요. 엄청 차갑게 나오죠.
어.
30분 다 돼가는데?
내가 어제 학원에서 내 영상 봤단 말이야. 근데 애들이 촉 웃으면서 성우 같대. 아, 애들이 이거를 지나가지고
눈이 잘 됐단 말이야. <laughs> 진짜 왜 저래? <laughs> 나 눈 좀 잘 된 것 같아. 나 새로운 마스카라 썼거든?
마스카라 했어?
응.
뭐 적고 있는데.
안 읽었잖아.
읽었어.
<laughs> 아무래도. 뭐 하지? 우리 뭐 할래?
보민아, 오늘 진짜 이쁘다.
고마워.
학교에서 휴대폰으로 지금 그 동영상 촬영하고 노트북으로 지금 게임하는 거야.
게임 안 하거든.
지렁이 지렁이 게임.
저 루머 만들지 마세요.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쉬운 일이 하나 하면 되잖아.
나 이거 입고 해. 진짜 약간 쪽팔리긴 하는데.
제발.
그래서 이 영화는 요리뿐만이 아니라 꿈에서 헤매고 있는 <laughs> 친구들을 위해 하는 김보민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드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2학년 김보민입니다.
그렇게 12월 31일 기준으로 한식 조리 기능사 자격증을 취득하였습니다.
야, 5단계 내가 해야 돼?
이게 5단계 아니야?
4단계야 이거.
여러분들 어디에 쏘는지 모른다. 그래서 마스크 잘하고 알았지? 자, 마치자.
감사합니다.
우리는 언제나 혼자가 아님을 꼭 기억해 오늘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열정과 희망으로 가득할 여러분의 미래를 힘차게
나 근데 오렌지 주스 좋아하는데. 오늘은 학교 졸업식이어서 체크하러 왔어요. 이렇게 의자 다 나열했고 PPT 띄워놓고 소리 맞춰보고 이제 다시 교실로 갈 겁니다.
학생부 여러분들 보면 그 전교 학생의 간부들은 다 이 봉사상이 나갑니다. 차장으로서 1년 동안 올해는 여러분들 그다음에 보민이 봉사상, 그다음에 은성이.
봉사상.
그대로 차장들이 부장으로 가네. 고등학교 3학년이고 이제 초등학교 6년, 중학교 3년, 고등학교 이제 3년을 마치는 그 시기가 올해입니다. 그래서 선생님은 여러분들 옆에서 항상 올해도 같이.
안녕하세요.
보민이의 머리채 잡히네요.
2학년 2년 동안 수고했고 적어도 6년을 봐온 친구들에게 감사편지 한번 올리겠습니다. 친구들아 고마워. 6년 동안 얼굴을 봐주느라 고생했고 <laughs> 앞으로 1년 더 수고해주길 바래. 상을 3개나 받았단 말이다.
발표대에서 1등을 했다고 들으셨는데
다 저의 자신감 덕분이죠.
그 자신감의 원천은 어디서 나오나요?
다 저희 부모님으로부터
사진 찍고 남자 수염 있는 그거 몰라?
너가 찍어줘.
아니 그때 우리 비웠는데도 왜 이렇게 뭐가 많지?
왜 이쁜 척 하시는 건지 모르겠어요.
다른 어린이입니다.
저 버리는 거 소개 좀 해주실래요?
야, 좀 살살해, 살살.
버리는 거요?
네,
페트병은 이렇게 옆에 라벨을 떼고 병뚜껑을 떼서 따로 분리해요.
아, 분리해야 해요?
해요, 해요. 아, 잠시만요. 저 아직 안 끝났거든요.
아, 네, 죄송해요.
아씨.
그래요?
자, 이제 끝났어요.
갈 건데요, 저희?
가볼게요. 네, 제가 다 하는 기분이죠?
빨리 가세요.
갑시다. 이제 끝이다. 컷.